네, 귀순 어, 연예인 네.
예.
전철우 씨. 전철우 씨가 아, 결혼을 했습니다.
네.
아, 방송인도 했었죠. 또 요즘에 사업하시면서 또 크게 성공하시고 아, 이제 결혼까지 했습니다.
예.
아, 그분의 결혼식장으로 우리가 다 함께 가보겠습니다.
네.
귀순 연예인 전철우 씨가 미모의 제왕 김호은 씨와 화촉을 밝혔습니다.
아유, 참 예술 사진 찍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 치러진 전철우 씨의 결혼식에는 많은 하객들이 참석해 축하를 해줬습니다. 결혼식 시작을 알리는 화촉을 밝히는데요. 어머님을 모시지 못한 전철우 씨를 위해 평소 누이같이 지내던 인순이 씨가 어머니의 빈자리를 대신해 주었습니다.
네, 아유, 잘해주셨네요.
아유, 좋았네.
전철우 씨 장가 갈 때 나 축가 부르면 안 될까 그랬죠. 그랬더니 흔쾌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뭐 몇 달에 한 번, 또 일 년에 한 번 전화 통화하고 만나면서 어, 가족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그 신부 측 어머니 만날 적에도 이제 제가 나가서 가족 대신으로 만났고, 그리고 오늘도 음, 그 신랑의 가족 측에 이제 앉아 있거든요.
어, 아유, 잘하셨네요.
제가 누님으로서.
드디어 신랑 신부 입장, 나란히 입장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신부가 목이 아주 길고 미인이네요. 키도 크시고.
구십칠 년 신부 김호은 씨의 대학 친구 소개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몇 차례 만나면서 서로에게 호감을 가졌지만 연락이 끊겨 잠시 헤어졌었다가 지난해 팔월 한 음식점에서 우연히 다시 만난 것을 계기로 서로 사랑을 키워왔다고 하네요.
우연히 만나는 참 많아요, 우리 주변에.
인연이 될래니까.
아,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크게 이렇게 그 여자 방에다 해주고, 그리고 제가 그때 그 선물에다가 선물 두 가지 선물을 반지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다 하나는 뭐 네가 이 세상에 태어나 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의 선물이야 하고, 두 번째 반지에는 결혼해줘 그러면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그래서 나는 그 누구보다 너를 지켜주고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어, 이런 말과 함께 결혼 승낙을 해주면 그 대답은 키스로 해줘 해서 입맞춤을 해줘 해가지고 쏘고선 그러면 그때 여자가 모르고 자기 방에 들어가다가 막 크리스마스 트리가 막 깜깜한데 막 켜있으니까 악 하고 소리 내더라고요.
어,
그때 제가 가서 이렇게 선물을 따서 하나씩 주면서 두 번째 그 청혼 그 선물 편지를 읽을 때 거기서 키스하기 전에 제가 막 강제로 먼저 키스했죠. <laughs> 그래서 반강제로 이렇게.
참,
전철우 씨의 마음을 사로잡은 신부는 대학에서 무용을 전공하고 지금은 경영대학원을 다니는 미모의 재원 김호은 씨입니다.
항상 늘 똑같이 그냥 웃어요. 웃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요. 그럴 때는 정말 제가 막 뭐라 그랬다가도 화를 냈다가도 아 내가 저런 사람한테 화내면 안 되지 그런 생각 하고 그때가 너무 사랑스럽게 보여요.
진실한 남편과
이날 주례는 평소 전철우 씨를 아끼던 박홍 서강대 명예총장께서 봐주셨습니다. 박홍 총장은 전철우 씨가 남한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사업가로 변신해 성공하기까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큰 힘이 되줬다고 합니다.
어, 두 분이 이렇게 만난 것은.
전철우 씨를 친동생 이상으로 사랑하고 아껴줬던 인순이 씨가 어린이들과 축가를 불러주었습니다. 북에 계신 부모님, 아들의 결혼을 누구보다 기뻐하실 부모님의 자리엔 덩그러니 이름 석자만 남아있습니다.
함께 해주시질 못하고.
결혼식에 부모님을 모시지 못한 안타까움을 전철우 씨가 영상 메시지로 대신했습니다.
신부의 시부모님께.
제 결혼식을 멀리서나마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축복해 주세요. 부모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훌륭하고 사랑스러운 가정을 꼭 꾸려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건강하세요. 그래야 통일이 돼서 제가 부모님이 며느리 될 사람과 또 손주의 손을 잡고 고향으로 돌아와 부모님이.